보직입니다. 오늘은 녹차머핀님과 함께하는 헝거게임 이 편. 어, 어디죠? The Well. The Well. 가, 갈게요.
네.
네, 저기 녹차머핀님 계시고요.
아, 숨었는데 보이네요?
해. 오, 이거 안 되는데?
시! 어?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다, 다른 걸로, 음,
어, 저기, 저기, 그냥 저기 스포, 스카이 월 가요.
네, 그래요. 네, redstone 조심하시고요.
야, redstone, redstone이나 밟아라.
자, 자.
그쵸.
여기서는 redstone 밟고, 자, 같이 가요.
아우.
같이 들어가요, 제발, 이번엔.
싫어요! 어차피 제가 먼저 돼요. 됐어요. 저 들어왔어요.
자.
저, 저 선인장 위, 저 용암 있는 데 있을게요.
아, 왜 닫지 마, 닫지 마. 네.
용암 위, 있는 데 있을게요.
저도 용암 있는데 왔는데.
아, 아, 아니네.
아까 거의 저희 만났던데. 아닌가?
그, 거기에 용암이, 어, 네네네.
왜 오세요?
거기가 어디죠?
어, 그쪽은.
여기 용암.
어디요? 점프. 용암 여기 말고 또 있나요?
네, 선인장.
여기도 선인장 있는데.
어디지? 님 어디 가신 거예요?
그냥 여기서 만납시다. 잠깐만요. 저 올라가서 님이 어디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저도 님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주변.
아, 가만히 계세요.
알았어요. 저 여기 주변에서 선인장이랑, 선인장을 먼저 한번 찾으시고요.
근데 제가 봤는데, 이거, 이거 뭐냐. 이거 용암이 하나밖에 없는데요?
아, 진짜요?
음.
아닌데? 여기 있는데? 여기 다이아몬드 갑옷 입고 있는 사람이 떠 있어요.
그러면 다이아몬드 갑옷 입, 입, 입고 있는 사람으로 오세요.
스티브, 스티브, 여기, 여기 있어요.
볼게요. 있나? 없어요. 어?
없어요?
없어요.
아, 진짜요?
네. 다이아 갑옷 있는데 거기 들어가 보세요. 거기.
에?
양털, 양털 밟아보세요. 아니, 그 털 같은 거 밟아보세요.
안 되는데요?
아니, 그 다이아, 다이아.
아, 다이아요?
밟아보라고요.
발판이요?
아니, 그냥 그, 그 카펫 밟아보라고요.
카페 없는데?
아니, 이 카펫이, 어, 아니, 이 사람 이거 말고요.
어디로 가요?
그럼 다이아 카펫, 여기 금 카펫이 있으세요. 잠깐만요.
여기 앞에 라이프 박스, 벳, 보스.
저 어디 있는 거예요?
라이, 라이프 보트.
Lifeboat? 어, 그러면 여기 글씨 써 있는 데서 만나요.
네, 여기, 여기. 글씨 써있는데 제가 갈게요. 여기 글씨 써있는데 바로 아래로 오세요.
네.
라이프 보트.
저 보트 밑에 있겠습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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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보트 밑에 있으면 안 돼요.
어, 없는데요, 님?
님 없어요? 저 없어요?
네.
아, 님 거기 가만히 있으세요.
좋아요. 네, 저 가만히 있을게요.
제가 위로 올라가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님 어딨지?
그냥 저 각자 플레이하죠.
네, 그러죠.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모르는데.
이렇게 하면, 어? 들어갔네? 그냥 저, 저 이거 해봤어요. 다른 걸로. 어, 됐다.
뭐 하는 거예요?
어.
뭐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보세요. 어, 어디 갔냐. 화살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화살 있는데 이거. 여기 들, 발판, 발판 밟고 들어가시면 돼요.
발판 있어요?
근데 그 흰 색깔 블럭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 그거.
뭐예요?
기다리세요. 화살이 쏴지는 데가 어디야? 화살이 쏴지는 데로 가면 되는데.
네, 여기, 여기.
밟으면 되는데. 어, 시작한다. 예. 상자다, 상자.
아, 그것도 똑같아요.
아니, 이거는 섬이 각자 있어요. 근데 그걸 블럭 같은 걸로 이어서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어. 음, 재미없겠다.
빨리 들어오세요, 일단.
아, 진짜 저 안 들어가지니까.
네, 그럼 저는,
저 딴 거 하다가 좀 이따 들어갈게요.
네.
알겠죠?
저 렉 걸리기 시작했네요. 나, 저도 그냥 나갈래요.
음.
저 렉 걸려요.
이거 일종의 먹방. <laughs>
뭐.
음.
자, 그러면 지금은 어디, 저, 서, 서바이벌 게임에서 만나죠.
네. 거기가 제일 좋아요.
안녕하세요, 포피님. 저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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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심은 표정 됐어요, 저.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러닝 들어가 볼까, 러닝? 아니네. 어.
아니, 그냥 조인 들어가요.
나 조인이 제일 좋으니까.
조인 들어왔어요.
자, 안녕하세요. 뒤, 당신 뒤에 있는 집으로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뒤에 상자 같은 거 있을 수도 있어요.
바로, 바로 내가 바로 쟁취하겠다.
공유하셔야죠, 공유.
네, 공유 같은 건 전 안 해요.
아니죠. 그럼 제가 당신 죽여서 뺄, 님 죽여서 뺐을 거예요.
해벅!
좋은 거라면.
니, 님이 죽이면 제가 먼저 죽이면 되죠.
무기에 따라 다 다른데? 제가 다이아 칼이고 님이 금칼이면 제가 이깁니다. 당신이, 님이 먼저 때려주세요.
그럼 칼은 안 좋, 안 좋잖아요.
당신이 금칼, 님이 금칼.
님 옆에 영웅 있다. 플래시.
어, 그치? 뭐야, 이 사람?
아, 어, 플래시, 플래시.
오, 대박인데?
제 옆에 스티브.
어, 스티브네.
그리고 해골.
어, 해골도 있네.
에이.
<laughs> 깜짝 놀랐어, 나. 얘 왜 미쳤나?
김나은 기술 썼다.
얘 뭔데? 어떤 기술 썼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 빨리 하고 싶어요. 삼십 초 남았다요.
어, 아이언맨 사람이 저 안녕합니다.
안녕해요.
안녕하세요. 손을 흔들고, 안녕하세요.
헷. 아니, 나도 하고 싶다는.
이렇게 터치하면 되잖아, 해봐. 저 안녕하는 거 보세요?
아니요?
왜 안 되지? 원래 터치하면 되는데? 이렇게 안.
저 보여요? 저 보여요?
네, 보여요.
예, 안녕하세요.
그만 좀 하세요.
아니, 저 뒤에, 제 뒤에 있는 사람이.
어, 빨리, 오!
Let's go the party.
오, 나이스. 님, 저 죽이지 마세요.
인도.
아, 봐도, 만약에 우연히 보면, 동맹을 맺, 맺어요. 우연히 보게 되면.
네? 오케이.
알았죠? 알, 아, 알았죠?
네, 오라쭈가 뭡니까?
오랐죠? <laughs>
오라쭈 처음 들어보는 말인데, 오늘.
알았죠?
어, 상자 발견!
아, 님, 저 죽이지 마세요.
어, 잠깐만, 저 또 렉 걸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헤헷.
아닌가? 렉, 아, 렉 안 걸렸어요.
렉 아니에요?
돌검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입자. 사슬, 철, 음, 돌검을 들고 다니는.
님, 저 보여요?
아니요, 저 당신 안 따, 님 안 따라왔어요.
아, 니, 나, 나 님 보,
어, 상자 또 발견.
나 님 봤어요.
저요?
나 님 뒤에 있음.
진짜요?
해? 아, 나 님 이름표 보이는데?
어? 어, 저도 보여요.
아, 따라오지 마세요.
싫어요. 따라갈 거예요. 저 죽일 거예요. 죽입니다.
죽일 거라고요, 저를?
네, 죽일 거예요. 저, 저 좀 뒤에 있어요.
저 지금 보여요?
근데 이름이 진짜 잘 보여요.
아, 씨, 상자, 상자.
벌써 아래로 갔는데, 아래? 어, 상자 열고 있는 거 봤어요.
해, 도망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뒤에 있어요.
오, 지금 사람 단체로 있어요! 오지 마세요, 사람 단체로 있다고요.
대박입니다.
아, 님도 죽어요.
네. 어, 상자 발견.
님, 이거 충고의 말인데 절대 저한테 오지 마세요.
님도?
아니, 님, 있잖아요.
님 바본가요? 상자 왜 놓치고 갑니까?
아니, 저, 아니, 저 돈, 나이스, 나이스.
어, 저 죽었어요. 야, 금칼 안 좋아. 금칼 안 좋아. 나 지금 죽이고 있어.
아, 반말 쓰지 마세요, 님.
저 죽이고 있습니다, 지금. 저 도망다닙니다.
지금은, 지금 방송이라고요.
이분 저 무서워서 도망갔네요. 제가 세다고요.
님 아직 안 죽었어요?
네, 안 죽었어요.
아,
거짓말 친 건데 속았어요?
아, 진짜 죽었어요?
아니요? 안 죽었다니까요. 바본가요?
저, 저 누가 때렸어요?
잘 됐어요. 저 집 통수 누구한테 하려고 합니다. 어, 신속이, 신속이 풀렸나봐요. 안 죽, 아, 님,
저, 저 돌칼 갖고 있습니다. 저한테 오면 죽입니다.
저도 돌검이에요.
조금 전에,
저 지금 금칼 갖고 있는 사람 때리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저 본 것 같은데?
죽였다!
오, 님이 죽이셨구나. 미, 마흔.
제가 죽였습니다.
아,
이분 케이크도 갖고 있어. 네.
케이크를 갖고 있다고요?
네, 케이크 상자도.
아, 님템 겁나 많아졌겠다.
아, 이거 별로 없는데.
아, 진짜요?
근데 입을 게 많아요. 무기는 별로 없어요. 아, 돌검 하나 더 있어요.
나이스 사슬.
사슬 저도 있어요. 사슬, 어, 상자도 있다.
갑옷은 좋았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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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좀 세졌어요.
조금?
먹을게.
조금이면 됩니까?
네, 조금, 조금. 그 금, 금으로 차려입고. 오, 나, 나, 나 라이터 가졌다. 나한테 오.
어, 아.
나한테 오세요. 저 라이터 가졌어요.
몇 개요?
저 라이터요? 한 개요.
아.
대신 라이터는 수명이 길다는 점.
그럼 저 지금 죽이려고 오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제가 태워줄게요.
됐, 됐어요. 저 구워지기 싫어요. 저 나 상자 또 발견.
구워 죽어, 구워 죽여드릴게요.
저도 라이터 <laughs> 발견했어요.
진짜요?
네, 집 발견했어요.
그럼 라이터 대 라이터로 뜰까요?
아, 됐어요. 저 님이랑 뜰 리 없어요.
헤.
님이 먼저 죽일 거예요?
에이, 그거. 오, 나 사람 발견했어. 아, 나 무서워. 아, 사람 너무 무서워요.
이거 필요 없는 가죽 같은 거 버리고 가지.
사 분 남았다. 아, 님이 지금까지 살아있다니 기적이야, 이건.
저도,
아, 니, 저, 전 지금까지 많이 살아남았잖아요.
저도 저번에 많이 샀었어요.
저 데스매치 때 한 번에 죽었지만.
아, 아. 지금 저 욕하는 거예요?
아, 아니, 아, 저, 제가, 제가 데스매치 때 한 번에 죽었잖아요, 제가.
저 지금 일찍 죽는다고 뭐라 하셨잖아요.
죽었어요, 님?
아니요? 아, 저 아까 일 분도 안 돼서 죽었다고요.
<laughs>
아, 저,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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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저 미역줄거리 탔어요.
그거 덩쿨인데.
미역줄거리.
미역줄거리가 뭐예요? 어, 상자 또 있다.
저는 미역줄거리라고 부르기도 하죠.
오, 활이 있는데 화살이 없어.
저도, 아, 저 화살, 아니, 화살 있으면 진짜 님 죽일 수 있는데, 멀리서.
아, 진짜 잘못 든 건가요?
아니요? 중국. 잘 도는다. 해치.
지금 밖에서 무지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데.
밖에서 플레이스테이션 하고 있어요. 투. 아까 찍었던. 철권.
뭐야, 케이크가 사라졌어요. 제 손에 있던 케이크가 사라졌다고요.
짝짝짝! 짝짝짝!
내 케이크.
지금 어떤 집에 들어왔는데 거미줄에 걸렸어요.
저 갇혔어요. 어떡해.
<laughs> 나이스. 오, 여기는 거대한 유리 장벽이 있구나.
가두고 저 살려주세요.
어, 엄마한테 톡 왔어.
올라가고 싶어요. 어? 점프맵으로 갈래, 난. 점프맵으로 탈출.
마음이, 어, 나, 나 금풀세트 입었다.
어, 저는 철이 두 개 있어요.
금풀세트 입었습니다.
철 바지랑, 어, 어, 잠깐만. 뭐지?
금풀세트 입었습니다. 님, 잠시만요. 님, 잠시만요.
이거 전 금 갑옷을 입었는데 계속 가죽 갑옷으로 바뀌어서요.
님, 잠시만요. 저 일 편 종, 아, 저 이 편 종료할게요.
네.